제가 오늘은 기가 막힌 차박 텐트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도킹 텐트인데 바로 캠프밸리 도킹 텐트입니다. 가격은 98,000원이고요. 이거는 범퍼 바람막이라고 5,000원인가 주면은 이제 추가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텐트가 요즘에 가성비가 좋다고 굉장히 유명하죠. 제가 한번 개봉을 해서 얼마나 품질이 좋은지 그리고 도킹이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품 구성을 보시면요, 여기 텐트가 있고 그리고 여기 폴대와 팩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놀랬던 게 뭐냐면, 여러분 팩 퀄리티 한번 보세요. 일반 그냥 젓가락 팩이라고 부르죠. 그 팩이 아니에요. 굉장히 단단하고 완성도가 높은 팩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9만원대 제품의 팩이라는 거에 굉장히 놀랬고요. 그리고 여기 가방 옆에 보시면요, 품질 표시, 피해 보상 규정, 그리고 주의사항, 설치 방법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텐트를 펼쳐보시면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회색 끈이 있죠. 이 부분이 아무래도 도킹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끈이 두 개 있죠. 이 부분을 차 도킹면으로 해서 한번 텐트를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얹었어요. 일단 여기 한쪽 면을요, 대충 문짝에 끼워 가지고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시켜 놓고, 그리고 반대쪽으로 가서 일단 반대쪽을 덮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설명서에 보면 여기 끈 있죠. 이 끈을 뒷좌석 헤드레스트 부분에 걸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사실상 여러분도 알겠지만 이거를 뒷좌석 헤드레스트에 걸어버리면 차를 폴딩했을 때 텐트를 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를 상황에 맞게 그냥 아무 때나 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임시로 여기 보시면 여기 손잡이죠. 일단 손잡이에다가 묶었고요. 그리고 차 문을 닫으면 여기에 딱 찡기기 때문에 이 끈이 뭐 움직일 일은 없겠죠. 그리고 여기 보이는 폴대를 이제 조립을 좀 시켜줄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덮어 놓은 상태에서 아래에 보시면 여기 폴대를 넣는 구멍이 있죠. 여기다가 폴대를 집어 넣어 줍니다. 아까 조립한 폴대를 집어 넣어 줘 볼게요. 자, 일단 정말로 대충 한번 쳐봤어요, 텐트를. 텐트 치는 거 정말 간단하네요. 자, 제가 텐트를 대충 치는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텐트를 얹어서 끈 부위를 차량과 연결시켜 줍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하단을 먼저 팩을 박아주세요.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여기다 팩을 박으실 때 가능하면 최대한 차량 쪽으로 붙여서 팩을 박아 주셔야지 여기 뜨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렇게 고리들이 있어요. 이 부분들은 제가 보니까 나중에 뭐 끈 같은 걸 이용해서 여기 이렇게 휠 쪽으로 연결시켜주는 부분 같아요. 딱 저렇게 연결시켜주면 도킹되는 부위에 뜨는 부위가 없겠죠. 뭐 여기도 제가 볼 때는 추가적으로 여기 연결해서 여기 차량 손잡이 여기다 연결해 주시면 여기 딱 밀착돼서 뜨는 부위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를 먼저 작업을 하셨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폴대를 끼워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꼽는 구멍이 있죠. 여기 넣어 주시고 여기 다 고리가 있어요. 여기다 고리를 넣어 주시고 텐트 하단에 보면 이렇게 똑같이 고리를 꼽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넣어 주시고 여기도 팩을 박아 주셔야 돼요. 저는 지금 안 박았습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 보시면 이제 바로 또 여기 끈이 있어요. 요거를 그냥 이렇게 팩을 박아 주시던가, 저는 일단 양쪽에다가 대충 돌멩이를 달아놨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렇게 딱 잡아 당겨 주시면 딱 서요. 그렇게 해가지고 뭐 대충 팩만 요런 앞에다가 박아 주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요 위에 밑에 하단 스커트 부분에는 이제 돌멩이나 흙 같은 걸 얹어서 뜨지 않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텐트 내부의 크기가 또 굉장히 궁금해지죠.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냥 여기를 올려서요. 자, 여기 보시면 출입구 쪽에는 좀 아쉽게도 모기장이 없네요. 근데 여기 들어가 보시면 와, 굉장히 넓습니다. 제 키가 186인데도 닿이지 않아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서 제 키보다 훨씬 높습니다. 굉장히 생각보다 높고요. 그리고 이 옆면을 보시면 여기 다 모기장이 있어요. 그리고 옆면에 보시면 이렇게 또 지퍼가 또 있죠. 양쪽이 다 그래요. 여기도 지퍼가 있고 이 옆에 모기장이 있습니다. 옆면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바깥쪽에서 보면 옆에도 이렇게 열 수 있는 지퍼가 있어요. 여기를 열어주시고요.
제가 이 텐트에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자, 여기 보세요. 개방감이 어마어마하죠. 양쪽 다 이렇게 오픈을 할 수 있어요. 제드오토듀얼팔레스 제가 쓰는 텐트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에 너무 더워서 바람 순환이 안 돼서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텐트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폴대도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폴대로 세워주시면 양쪽 다 여름철에 엄청 시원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폴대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말아 올리시면 되고요. 와, 이거 역대급인데요? 이런 퀄리티가 거의 10만원 돈이라니 진짜 제가 볼 때는 이거 캠핑계에 또 새로운 바람이 불 것 같습니다, 느낌이. 그리고 내부에 보시면 제가 지금 일단 임시로 테스트 위해서 쳐보기 때문에 굉장히 대충 쳤어요. 옆에서 보시면 다 이런 데도 팩을 박아서 텐션을 다 잡아 주셔야 됩니다. 와, 제가 하나 더 대박인 걸 발견했어요. 여기 보니까 여기 이렇게 문이 개방이 됐죠. 근데 옆에 보면 여기 지퍼 하나 또 있어요, 내부에. 이 지퍼를 열게 되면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아까 전면에 모기장이 없어서 좀 아쉽다고 말했잖아요. 이거 제가 보니까 앞에는 닫아놓고 여기를 출입문으로 사용해도 되고요. 여름철에는 그냥 이거를 옆에를 말아 올려서 엄청나게 시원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부분 같습니다. 와, 이거 참 대단한데요? 이건 진짜 개방감이 어마어마하고 여름철에 사용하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겨울철에 사용하기 좋으면 여름철에는 보통 사용하기 힘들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땐 지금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게 10만원대 텐트라고 믿겨지시나요? 저는 이게 처음에 사실 입문할 때 잠깐 쓰고 말기 딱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 텐트는 입문용이 아니라 당장 사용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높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 텐트를 광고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제가 직접 구매해서 사용하는 구매 후기입니다. 이게 밑에 공간이 뜨는 부분도 없고 바람막이만 설치를 해주면요, 들어오는 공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름철에 진짜 최고일 것 같아요. 한번 리뷰하고 쓸 일이 있겠나 싶었어요. 근데 저 이 제품 여름철에 진짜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를 뽑아냈다는 게 정말 다시 한 번 더 놀랐습니다. 제가 볼 때 진짜 품절 대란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정말 추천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는 솔직히 치면서 깜짝 놀랐어요. 저도 지금 오늘 처음 차봤거든요. 여러분, 제가 볼 때 자꾸 광고 같아서 그런데 광고는 절대 아니고요. 정말 퀄리티가 좋아서 빨리빨리 구매해 두시고 여름철에 사용하면 정말 최고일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욱빠TV였습니다.